않아요? 아마 어, 미용실이나 이런 헤어살롱들에서 보셨을 것 같아요. 이게 헤어 디자이너 선생님들에게도 제품력을 인정받은 헤어 오일이라서 미용실에서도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검증된 이 헤어 오일로 어, 미용실에서 뿐만 아니라 집에서 홈 케어 해주시면 머릿결이 더욱 좋아지겠죠? 이게 오일이지만 어, 오일리하지 않아서 모발 전체에 다 발라도 끈적임 없이 싹 흡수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듬뿍 손에 한 다음 끝에서부터 조금씩 발라가지고 전체에 다 이렇게 바르면 흡수가 굉장히 잘 돼요. 어, 흡수가 굉장히 빠르니까 손에 잔여감도 남지 않고 오일인데 전혀 무겁지 않고 굉장히 가, 가볍고 산뜻한 느낌이에요. 게다가 향이 강하지 않고 고급스럽고 은은하게 나서 헤어 퍼퓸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특히 머리 감고 나서 드라이기로 머리 말리기 전에 이 오일을 바르고 머리를 말리면 어, 열로부터 또 모발을 보호해준다고 하고 외출 직전에 바르고 나가면 자외선으로부터 어, 모발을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향도 좋고 이게 빠르게 흡수되니까 굉장히 가볍고 산뜻하게 사용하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특히 이번 여름에 자외선 진짜 강했잖아요. 그래서 모발이 다 상하고 막 마르고 지쳐있을 때 이 지친 헤어를 가을에 케어해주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게다가 나이 들면 피부만 노화가 오는 게 아니라 이 머릿결도 노화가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월이 흐를수록 모발에 윤기가 사라지고 힘이 없어지고 어, 머릿결이 끊어지고 푸석푸석해질 수 있으니까 그걸 개선시켜서 건강한 모발로 만들어주는 게 이 헤어 오일이래요. 이 헤어 오일은 어, 항산화 효과가 있는 아사이베리 추출 성분이 들어가 있거든요. 특히 어머님들한테 선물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이렇게 보여드린 이 제품은 백십 밀리리터 제품인데 다양한 크기의 용량도 있다고 합니다. 미모를 위해서 피부를 가꾸는 것도 좋지만 찰랑이는 <laughs> 여신의 머릿결을 위해서 내 헤어도 아름답게 가꿔보세요. 네, 이 헤어 오일이 헤어 디자이너들 사이에서도 제품력을 인정받은 헤어 오일이라고 합니다.
어, 그렇죠. 저도 예전에 이걸 본 적이 있는데 그때 헤어쌤이 되게 좋아하셨었어요.
음,
헤어 봐주시는 스태프분이 엄청 좋은 거라고 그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음, 음.
오.
오.
저는 아사이베리가 슈퍼푸드니까 먹을 줄만 알았지 이렇게 또 헤어에 바를 줄은 몰랐네요.
오.
사실 피부만 노화가 오는 게 아니라 헤어에도 노화가 온다는 거 모르셨죠?
와요. 예.
헤어의 윤기가 사라지고 모발이 푸석푸석해지면서 이 노화가 왔을 때 아사이베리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헤어 노화를 개선시켜줍니다.
음.
오, 그렇죠. 사실 요즘 머리도 잘 끊기고, 어, 그래서 이렇게 헤어스타일링을 할 때 조금 헤어쌤한테 죄송해요. <laughs> 이게 관리를 잘 해줘야지라는
어.
맞아요, 예.
생각이 드는데.
네, 또 저희는 직업상 매일 샵에 가니까 또 오히려 관리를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쵸, 그쵸.
음.
맞아요. 샵에서 관리받는 것도 좋지만 또 집에서 요즘에 self home care도 잘 해줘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네.
자, 특히 여름철 그 자외선을 많이 쐬게 되면은 헤어에도 손상이 간다는 거 굉장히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오.
맞아요. 자외선은 헤어에도 영향이 가서 이게 푸석푸석해지거나 심하면 탈색이 또 되고, 여름철 자외선에 손상된 헤어를 가을에, 요즘 가을이잖아요.
맞아요.
가을에 이렇게 케어를 해줘야 합니다.
그러니까 어쩐지 여름철만 되면은 헤어색이 점점 어두운 색에서 밝은 색으로 더 변하는 이유가 그 이유였네요.
오. 음. 그쵸, 그쵸. 자외선 되게 조심해야 되고 셀프 케어 많이 해줘야 되겠어요.
네,
어, 진짜
맞아요.
외선이, 아.
이 얘기 들으니까 진짜 빨리 헤어 오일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향이 굉장히 좋고 어떤 스타일이냐면 약간 좀 고급진 스타일.
음.
청담동 냄, 샵 냄새가 확 납니다.
응, 맞아.
그리고 이게 남성분들이 여성분들 샴푸 향을 좋아한다고 하잖아요. 여성분들이 이 헤어 에센스를 바르고 머리카락을 휘날리면은 많은 남성분들이 지나가다가 누구지?
누구지?
뭐지?
어,
어, 어, 지금.
무슨 냄새지?
한채영이다.
어?
<laughs>
어? 마스크 꼈는데 한채영 같아. 그런 느낌이 난다는 거죠.
샴푸의 요정.
네, 그렇죠.
어,
에센스의 요정이 되는 거죠.
어, 그쵸. 그러게요. 향이 약간 그냥 단순한 에센스라기보다는 약간 헤어 퍼퓸처럼
맞아요.
음.
되게, 어, 되게 좋은데요?
맞아요.
맞아요.
예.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향수를 따로 뿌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향도 좋지만 저는 되게 좋았던 게 이게 끈적임이 없어요.
맞아요.
일단 헤어에 발랐을 때 흡수가 빨리 되고, 제가 써보니까 떡이 별로 안 지고 오일인데 전혀 무거운 느낌이 아니고 굉장히 가벼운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음.
부드러워지고요.
오일리하지 않아요.
음, 그러면 이제 급하게 나가야 될 때 쓰면 되게 좋겠네요.
음.
음.
그래서 손에 딱 뿌린 다음에 헤어에 대충 바르고 나가도 손에 잔여감도 없고 게다가 좋은 향도 나니까 진짜 딱인데요.
맞아요.
그래서 자외선으로부터 우리 헤어 보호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러겠네요. 예.
그러면 이제 열에 강한 헤어 에센스라는 얘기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드라이기도 사실 열로 계속 주니까 손상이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 전에 이렇게 발라주면 좋겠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오일은 헤어가 젖은 상태로도 사용이 가능해서 머리를 감고 나서 타올 드라이 후에 헤어 오일을 바르고 드라이기를 사용하면 헤어가 더 보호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은 곱슬기가 많거나 부스스한 헤어도 차분하게 해주고 그리고 겨울철 정전기 방지에도 되게 도움이 된다고 하셨잖아요.
오. 음.
그럼 손상돼서 푸석푸석하고 부스스한 헤어에 진짜 딱일 것 같아요.
오, 좋네요. 또 용량이 되게 다양하게 나왔더라고요.
음.
어.
요렇게 작은 사이즈부터 여긴 완전 대용량이에요. 엄청 커요.
역시 써니 씨가 잘 아시네요. 휴대용으로 이렇게 들고 다니는 어, 십 밀리리터가 있고요.
네.
여행 갈 때 또 들고 다니기 좋은 오십 밀리리터.
어, 이렇게 오래 좀 쓰거나 아니면 가족들이 많거나 가성비 좋은 이백이십 밀리리터가 또
오.
이백이십 밀리리터.
있습니다.
네.
이
그 내
어.
정도?
타입으로 나와요.
십 밀리리터짜리 헤어 오일은 진짜 차에다가 두고 써도 되겠어요. 네,
그러게요.
진짜로요.
깜빡하고 안 발랐을 때 대비해서 네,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렇게 조그맣게 나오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요, 그쵸. 그쵸,
어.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너무 크게 나오면 이게 어딘가에 덜어가지고 갖고 다녀야 되니까 되게
맞아.
음.
불편한데 저건 되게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맞아요.
네.
올가을 반짝반짝 건강하고 윤기나는 헤어로 나의 매력을 더욱 뽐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머리를 감고 나왔습니다. 머리를 감고 끝! 안녕 하면 또 너무 아쉽죠. 보통 이제 머리 감고 나서 에센스들 많이 바르잖아요. 제가 좀 찰랑찰랑 탱글탱글하게 좀 유지를 하는 비법은 바로 이 아이입니다. 이 헤어 에센스인데요. 제가 이제 젖은 모발에 발라주는 친구예요. 이렇게 뭔가 케이스가 좀 고급스럽게 골드로 되어 있어서 제가 더 좋아하죠. 고급스럽나요? 미용실에서 헤어 보톡스 클리닉을 하고 나서 집에 와가지고 홈 케어용으로 또 관리를 해주는 친구인데요. 피부가 건조하면 이 수분크림을 바르잖아요. 이 모발도 뭔가 수분이 부족할 때는 그 에센스를 발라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 손톱에도 큐티클이 있잖아요. 그 손톱 큐티클이 상하면 손톱이 상하듯이 이 모발에도 큐티클이 있대요. 그래서 이 모발 큐티클을 잘 유지를 시켜줘야 모발이 상하지 않고 건강하게 유지가 되는데 그 이 한번 손상된 큐티클이 재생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상하지 않게 관리를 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 친구가 모발 큐티클에 영양을 공급하면서 그 모발 손상 방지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 친구를 쓰고 있습니다. 젖었을 때는 이거 그냥 단독으로 사용을 해도 좋은데요. 좀 말린 후에는 같은 브랜드인 헤어 오일을 같이 사용하면 더 좋은 궁합이라고 해요. 우선 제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크림 타입보다는 좀 반투명 느낌의 이런 쫀쫀한 에센스 타입인데요. 이렇게 반투명은 좀 묽은 친구들도 많은데 얘는 좀 쫀쫀하게 한 올 한 올 좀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네, 그럼 이제 머리에 한번 발라볼게요. 어, 길이에 맞게 하면 되는데 저는 한 네 번 정도 이렇게 짜서 손으로 문질러주고 끝에, 끝에서부터 발라주면 됩니다. 어, 근데 바르는 즉시 뭔가 엄청 촉촉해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향이 굉장히 좋은데 이거 약간 명품 향수집 가면 나는 그런 냄새인데 프리지아 향인 것 같은데 에센스라기보다는 좀 향수에 가까울 정도로 향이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이렇게 골고루 머리까지 네, 이렇게 발랐습니다. 아, 그리고 이 헤어 에센스 바르고 난 다음에 이 손에 끈적임이나 또 잔여감이 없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뭔가 다 발랐는데도 산뜻하고 좀 가벼운 느낌? 여기에 진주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이 모발에 닿는 즉시 이렇게 단백질을 좀 채워줘서요. 좀 탱탱하고 그리고 부드러워지는 효과? 이제 에센스를 발랐으니까 한번 말려볼게요. 네, 이렇게 드라이기로 머리를 말렸는데요. 보통은 이제 제가 아침에 급하게 뭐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거나 이 고데기 같은 사용을 많이 해서 그 열이 좀 많이 나면 손상이 많이 되거든요. 이 친구는 열 보호 기능이 있대요. 그래서 확실히 머리가 좀 덜 상하는 것 같아요. 이제 마무리로 이렇게 다 건조해진 모발에 이렇게 한 번만 짜서 다시 모발에 발라줍니다. 네, 이렇게 건조한 모발에 발라도 뭉치지 않고요. 또 여러 번 덧발라도 깔끔하게 바를 수 있어요. 특히 좀 약간 쉽게 부스스해지는 그런 분들이 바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외출 준비를 하고 오겠습니다. 잠시만요.